안녕하십니까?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빌 게이츠, 조앤 케이 롤링, 오프라 윈프리는 왜 기적 지도를 쓰는 걸까? 이미지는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잠재의식을 깨우고 두뇌는 세포를 만들고 그 다음부터는 저절로 실행된다고 합니다. 작가 엄남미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고자 작가의 길과 강연자, 마라토너, 철인 3종 경기의 길을 선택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것을 체험하며 다른 사람들과 경험하고 싶다는 생각에 라이프 코치로서의 꿈을 이루어 많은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엄남미는 아침 습관 전문 라이프 코치이다. 국내 1호 습관 변화 전문가로서 한국형 미라클 모닝 열풍을 만들고 있는 주인공이다. 삶에 긍정적인 힘을 불어넣는 자기 확언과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글쓰기, 명상, 시각화, 긍정 잠재의식, 운동, 독서 등의 아침 습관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것으로서 많은 사람들과 기적 같은 효과를 체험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미라클맵은 잠재의식을 움직이게 하는 이미지를 말합니다. 꿈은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지만 실제로 이룰 수 있는 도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 꿈을 이루어주는 마법의 도구는 미라클 맵입니다. 미라클 맵이라는 요술램프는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게 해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꿈도 이루어질 수 있는 마법의 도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꿈이나 현재 우리 삶에서의 소망을 미라클 맵을 가지고 가슴속에 한번 입력하면 거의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미라클 맵에는 그 힘을 믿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의 시각화로 미라클 맵을 보면서 더 큰 꿈을 그리고 업데이트합니다. 미라클 맵은 딱 떨어지는 방정식이라서 성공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미지에 적은 꿈은 반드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시간의 속도에 영향을 받을 뿐이지 이루어진다는 것은 의심 1도 없습니다. 자신이 바라고 이루고 싶은 이미지를 그저 만들고 바라보고 좋은 느낌을 느끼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미지는 굉장한 힘이 있으며 우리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우리 안에는 전지전능한 힘이 있고 시간, 재산, 돈을 절약하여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생각은 현실입니다. 선명하고 구체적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상상이 현실처럼 느껴지면 당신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그 소망과 생각을 미라클 맵으로 만들면 시간과 돈이 모두 우리 편이 되어 모든 꿈을 다 이룰 것이라고 합니다. 미라클 맵으로 매일매일 아침마다 새벽 3시 이전에 일어나 활동하는 기적 안내자 엄남미 작가가 누리고 있는 행복과 가슴 뛰는 삶의 기적을 우리도 미라클 맵을 만들어 지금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기적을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잠재의식은 이미지로 각인됩니다. 우리의 의식을 채우고 있는 것은 현재 의식 5%와 잠재의식 95%이며 95%의 잠재의식을 끌어내면 어떤 꿈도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잠재의식에 간직된 이미지가 신념이 뒷받침되면 모든 것이 현실이 된다고 했습니다. 마치 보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항해처럼 꿈이 이루어집니다. 잠재의식을 활용하여 어떤 상태도 추측하지 말고 이미지가 이루어졌을 때의 결과만을 상상해야 합니다. 주변에 어떤 방해가 있어도 어린아이처럼 기적을 일으킨다는 신념을 유지하면 그러면 꿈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이미지가 생생하게 떠오르지 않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우리 자신의 미라클 맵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미라클 맵은 내가 원하는 삶을 선택해서 주도적으로 살아가게 해주는 지도입니다.
지금 어떤 처지나 상황이 되었든지 어떤 존재의 상태인지 상관없이 지금의 위치에서 어디로든 소망의 방향으로 데려가는 미라클 맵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면 꿈은 이루어집니다. 의식의 초점이 미라클 맵에 집중되어 있는 것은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생각들과 현재 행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함께 보내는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선택할 때 기적 이상의 성과를 나타냅니다. 에마 커티스 홉킨스는 뚜렷한 한 가지 목표에만 집중하고 그 밖의 모든 산만한 것들은 거부하는 데에 성공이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인슈타인은 문제가 만들어질 때의 사고로는 그 문제를 풀 수 없다. 그리고 삶을 사는 방식에는 오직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모든 것을 기적이라고 믿는 것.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기적이 없는 것이라고 믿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상상은 자유이며 상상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믿으면 우리의 뇌는 놀랍게도 현실로 착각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의심 없이 믿으면 미라클 맵의 법칙대로 끌어당겨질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주의 깊게 바라보고 생각, 감정, 느낌을 모두 미라클 맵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자석 진동 패턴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할 것이고 주변 환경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직 긍정적인 감정이 우리의 정신을 지배하게 해야 합니다. 미라클 맵의 끌어당김의 법칙 5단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단계는 현재 자신의 직장, 돈, 배우자 관계, 친구 관계, 상사와 동료 관계, 교육, 건강, 자기개발, 종교 등 자신의 삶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을 각각 정리해 보아야 한다. 두 번째 단계는 원하지 않고 불만스러운 것들을 나의 원하는 의도로 전환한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차는 고쳐야 할 곳도 많고 기름도 많이 먹고 오래돼서 이 차를 운전하는 게 지쳤어. 만약 이런 생각이 있다면 나는 나에게 아주 잘 맞는 새로운 차를 가질 거야. 그 차는 나에게 어딜 가든 안전하게 데려다주고 외관도 아주 멋져. 차를 사는데 금액을 아주 편안하게 치르는 그런 차를 갖기를 의도해. 이렇게 말이다. 세 번째 단계는 반의지, 무의식적인 마음, 숨겨진 마음, 부정적인 마음을 정화시킨다. 정화는 부정적인 신념, 부정적인 성향, 우리를 낙담시키고 최고를 추구하는 데 걸림돌이 되는 부정적인 잠재의식의 기억장치, 프로그램들과 마음가짐을 제거하는 작업이다. 거짓된 믿음을 놓아주고 긍정적인 믿음으로 바꾸어야 한다. 네 번째 단계는 미라클 맵이 이미 이루어졌을 때 느낌을 자세히 느끼는 것이다. 원하는 이미지를 고른 다음 그것을 먼 미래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루어졌다고 상상해야 한다. 상상을 강렬하게 느껴지면 더 좋다. 예를 들면 오늘 아침에 내가 꿈꾸던 차가 생겼다. 그럴 때 아침 출근길이나 여행길이 얼마나 행복할까? 너무나도 기분 좋은 감정이면 미라클 맵이 곧 이루어진다. 다섯 번째 단계는 이미 이루어졌다고 느꼈으니 무엇이건 내려놓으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우주의 힌트가 주어지면 미라클 맵에 따라 행동한다. 이것 혹은 이것보다 더 좋은 것들이 모든 사람들의 선을 위해 조화롭고 만족스럽게 나타나는 말을 덧붙이는 것을 잊지 않는다. 우주는 우리에게 수많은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기에 오직 한 가지에 집착하지 말고 모두 이루어진다고 믿어야 한다. 미라클 맵을 만든 순간부터 잠재의식은 자동적으로 레이더를 온 의식에 장착해서 우리의 꿈을 이룰 방법을 찾아줍니다. 전철을 타거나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꿈의 기적지도와 관련된 신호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도 영감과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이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 이정표입니다.
이 영감이 떠오르면 컴퓨터나 휴대폰 등에 메모를 해 두어야 합니다. 미라클 맵을 만들면 불가사의한 우연의 일치들이 많이 보이고 그것과 관련된 사진들도 많이 보이게 되는 등의 공시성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 힌트를 적어두고 즉각 행동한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미라클 맵을 만들고 바라는 것이나 행동하기 위한 영감이 떠오르면 즉시 행동해야 합니다. 행동하는 것이 소망과 상충하면 우연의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반드시 영감이 떠오르면 미라클 맵의 방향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꿈의 성공을 위해서 행동으로 동시성을 체험하면 반드시 기적지도는 움직이기 시작하여 우리에게 꿈을 배달해 줄 것입니다. 미라클 맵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타인과 연결되어 있었으며 타인에게 자신의 존재가 함께 연결되어 기여를 하고 있다고 느껴지면 행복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 사람이 행복해지면 주변 반경 2km 이내의 사람들이 함께 행복하다고 한다. 미라클 맵의 꿈을 이루는 것은 그 사람들과 관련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미라클 맵을 만들면 즉각적인 결과를 가져올 때도 있고 시간이 지나서 그 결과가 올 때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 결과가 올 때는 사회적 영향력이 더 커져서 훨씬 더 풍성하게 올 것이라고 믿고 확신하면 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미라클 맵을 마음에 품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만이 자신이 더 잘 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소망이 강할 때 미라클 맵의 소망들은 우주의 법칙에 의해 자연적으로 성취됩니다. 사이토 히토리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만약 성공하고 행복해지고 싶다면 먼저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세요. 이 사람에게는 온갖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을 위해 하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말을 하는 자신을 위한 길이 됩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나길 기원하면 타인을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내면에 행복해집니다. 미라클 맵은 사랑과 고마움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목적과 소명을 쉽게 발견하게 해 줍니다. 미라클 맵은 100조 개의 세포에 영향을 주어 우리의 삶의 기적과 같은 일들을 끌어당겨 줄 것입니다. 평소 자신의 마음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훌륭한 인물을 떠올리고 닮고 싶은 사람의 사진을 구하여 액자에 걸거나 미라클맵 노트에 붙일 수도 있다. 닮고 싶은 모델을 가능한 자주 만나 교류하며 좋은 점들을 배우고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 그러면 나의 삶은 치유되고 닮고 싶은 에너지가 생기고 그 사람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미라클 맵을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가능한 자주 눈에 띄는 곳에 놓고 바라보면 반드시 꿈에 다가가 있을 것입니다. 미라클 맵을 잠들기 전에 보고 꿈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키면 좋습니다. 침대 머리맡이나 천장도 좋고 침대 옆 벽면도 좋다. 이렇게 눈에 띄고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이는 것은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 작동하여 오직 그것과 연관된 신호와 힌트의 초점을 맞추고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중요한 것은 이 망상 시스템은 꼭 우리가 원하는 미라클 맵의 꿈에 맞춰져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미라클 맵을 매일 무의식적으로 접해서 뇌에 레이더가 붙어있는 것처럼 모든 곳에서 미라클 맵의 해답과 관련된 정보를 찾게 될 것이다. 어디서든 누구에게서나 정보가 올 수 있으니 마음의 문을 항상 열어둔다. 미라클 맵을 만들고 난 후에 자신의 미래는 무엇이든지 오늘보다 훌륭해질 것이며 늘 긍정적인 생각과 말로 미라클 맵을 떠올리고 미라클 맵과 관련된 것이 마음에 끌리면 곧바로 시작하면 된다.
이렇게 꿈을 항상 떠올리고 과감하게 도전하다 보면 미라클 맵에 이루어졌음, 기적임 이라고 써놓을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내부의 마음 사진입니다. 사람마다 과거의 무의식이 다르고 역사가 다르다. 과거의 기억들이 전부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면 미라클 맵을 실현하는 데 저항이 따릅니다. 이 무의식을 통째로 정화하는 네 가지 정화의 말은 고대 하와이언들이 썼던 호오포노포노라는 정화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용서합니다. 라고 말하면 마음과 공간에 깃들어 있는 에너지도 정화됩니다. 과거의 기억 때문에 간섭이 자꾸 일어나면 무의식에 이렇게 요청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는 나를 분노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어디에서 왔는지 모릅니다. 이 분노에 대해 의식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치유하고 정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라클 맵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면을 깨끗이 자주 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명상을 하면 생각과 마음을 순수하고 맑은 깨끗한 의식 상태를 만들어 주어 좋습니다. 인생이 바라는 대로 모두 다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늘에서 돈이 뚝 하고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을까? 그런데 실제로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세계 여러 곳곳에 있습니다. 인생에서 무엇이든 되고 싶고 무엇을 하고 싶고 무엇을 갖고 싶은지를 미라클 맵에 붙여 원하는 것을 바로 끌어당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감정 상태가 좋은 주파수, 기분 좋은 상태에 있으면 내면의 진동이 오직 좋은 것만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잠재의식에 새기고 어떤 일이 있어도 운이 좋게 잘 되는 쪽으로 해결합니다.
감정이 기분 좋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의 행동 가운데 10%가 의식적인 행동이고 90%가 무의식적 행동이니 90%의 무의식을 의식하며 오직 바라는 기적대로 감정을 느끼고 이미 받은 것처럼 행동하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미라클 맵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평소 감정 상태가 중요하며 감정의 주파수 중에서 가장 높은 진동을 내는 것은 감사입니다. 감사하기는 삶을 더 풍요롭고 건강하게 해주는 확실한 방법이다 라고 마시 시모프는 말했습니다. 감사를 미라클 맵에 더하면 이루는 속도도 빠르게 할 뿐만 아니라 긍정 에너지를 불어넣어 좋은 기운이 가득하게 해줍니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일수록 운이 좋았다, 감사하기를 실천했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과학자들은 감사하는 생각으로 인간의 뇌의 회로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신경 가소성이라고 하는 감사의 생각은 어떤 것들도 결국 좋은 쪽으로 바꿀 수 있게 하는 힘이 있으며 감사는 건강의 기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한 뇌신경을 구성하는 뉴런이 새로운 뇌의 회로를 만들어 감사하는 감정을 몸속 곳곳에 심어넣어 어떠한 기적이라도 일으키게 한다고 합니다. 미라클 맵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과정, 즉 완성을 위한 여정입니다. 세계적인 화장품 에스티 로더도 1인 기업으로 시작했으며 처음에는 화장품 케이스도 조잡했다. 하지만 그녀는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백화점에서 자신의 화장품 코너를 내줄 때까지 입점 당사자를 찾아가서 10시간씩 기다렸다. 그렇게 그녀는 지금의 에스티 로더를 유명하게 하였으며 전 세계에 명성을 날렸습니다. 미라클 맵은 이런 행동도 가능하게 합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믿는다. 그러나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 시간은 꿈이 영글어지는 시간이다.
지금부터 일어나는 모든 일은 좋은 일이다 라는 간단한 말은 우주의 온갖 좋은 일들이 오도록 하는 말입니다. 긍정적인 말은 좋은 것들이 다가오도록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상황은 어떤 일이든 중립적입니다. 우리가 거기에다 붙이는 해석이 우리의 모든 환경을 좌우합니다. 매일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오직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정한 사람은 미래가 밝게 달라집니다. 낙천적인 태도는 삶에 도움이 되고 미래를 밝고 행복하고 긍정적이고 좋은 것들이 가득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자. 이 세상의 사랑으로 태어난 우리의 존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무한 지성의 힘을 부여했습니다. 10년 후에 미라클 맵을 만든 사람과 만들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보면 어마어마한 재산의 차이가 나 있을 것입니다. 부를 이루는 방법을 알고 실천한 사람들만이 풍요를 차지합니다. 행복의 진정한 원천은 성취에 있다고 합니다. 미라클 맵을 만들고 하나씩 이루는 가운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당장 꿈의 지도 미라클 맵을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든 내 눈과 마음의 영혼의 근처에 놓아두자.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보이지 않는 꿈의 세계를 믿어야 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매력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엄남미 작가는 미라클 맵은 화석처럼 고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남아서 우리의 후대에 역사를 읽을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우리 가슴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새긴 꿈은 후대가 보고 배울 역사적 자료가 됩니다. 미라클 맵은 한번 새기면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꿈의 각인이라 절대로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미라클 맵은 누구의 소원이든 우주에 쏘아서 이루어지게 만들어 줍니다. 어쩌면 우주는 우리가 소원을 제발 좀 더 크게, 더 크게 만들어서 키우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소원을 적고 미라클 맵을 만들어 꼭 기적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우리 작은 기적부터 하나씩 체험하며 미라클 맵을 성공하는 매력적이고 행복한 자신에게 박수를 쳐 줍시다. 저도 그 기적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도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